어, 보자. 이번에 뭐 해볼까? 해머 해보자. 디아블로스를 해머로? 못할 거 없지? 그치? 크로스 시즌 땐 시체를 못 때렸는데 다시 때릴 수 있게 됐나 보군요. 예, 됐습니다. 때릴 수 있어요. 기도 채워져요. 아, 옷 바꿔볼게요. 이번에는 인곤 말고 feathered. 약간은 이국적인 분위기로. 이거가 근데 스텔스랑 막 그런 걸 거야. 어, 지금 skill info 보면은 recovery skill speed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열었습니다. 가시죠. 아, 근데 벌써 방송 킨지 두 시간 됐네요. 역시 몬헌은 대단해. 좋구만. 흠... 바로 내려가고 밥을. 그러니까 본격 타임머신 맞는 것 같아요. 솔직히 그 저기 뭐야 그 문명이나 그런 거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타임머신이거든요. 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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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은 되지 않을까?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만. 브루스님도 바비 오케이. 머리는 나의 것! 어차피 아무도 안 치는 것! 하나 둘 써이! 야, 해머가 세긴 세다 확실히. 콩, 밥.
이거를 차지를 해가지고 또 때릴 수 있더라고. 해머가 차지가 돼요. 그러니까 해머가 차지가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은 하잖아. 그러면은 해머 기를 그대로 모을 수가 있어. 머리 날 거, 머리 날 거, 머리 날 거, 머리 줘, 머리 줘, 머리를 주세요. 머리는 날 것. 오케이. 기절. 기절. 기절, 기절. 나비. 야, 해머 좋다. 콩, 콩, 아세이. 하이, 하이. 사이에. 하나, 둘, 사이야. 해머가 시원시원해서 좋네. 둘, 아세이. 풀파괴. 일단 기 차지해서, 기 차지해서, 차지하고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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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나비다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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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파우더 먹을 필요 없나? 아하. 내가 죽겠구만. 파우더 먹을 필요 없나? 나는 죽지 않아. 왜냐면 나는 멋진 해머기 때문이지. 둘, 셋. 차징. 둘, 셋. 아하.
갔나? 갔네. 아이고, 정신없다 했다. 좀 갈까요? 네, 몬헌 아직 월드 베타고요. 자나? 아직 안 잘 것 같은데. 아직 안 자네요. 나비. 자, 이거 해머로 어떻게든 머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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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아니라 머리를 빠스. 아이씨. 오케이. 빠세이. 아, 해머 차야죠. 빠스. 아이, 빠세가 안 맞아. 아이, 채웠다. 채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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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웠다! 안 된다. 차지. 쟤 뛰어들어가면서 또 저거 맞았으면 어, 터뜨리죠. 이게 자, 샘, 샘 깔자, 샘 깔자, 샘 깔자, 샘 깔자. 불 조심. 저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은근 있더라고. 독, 독. 자, 다시 튀어나옵니다. 혹시 모르니까 깔고 차지하고. 아이고, 힘들다.
몬헌 해포 해보 커스텀이 어떻게 되는지요? 몬헌 해보 커스텀이요? 몰라, 기억 안 나. 몬헌 해보는 난 그거는 거의 그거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. 그 통산탄 뭐지? 통산탄 특화 그 호석이 있어가지고 거의 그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자, 도망가죠. 근데 도망가도 저거 어차피 다시 올 텐데. 네, 함정 까는 속도 자체가 굉장히 빨라졌어요. 자, 터트리고 다시 한번 터트리고. 마비 좋아. 역시 마비 해머 좋다. 해머가 막 쓰긴 좋다 확실히. 다시. 자, 저죠. 저니까 이번에 가서 폭탄 놓고 가면은 끝날 것 같아요. 이거 폭탄 놓고 볼보로스 바로 잡고 하죠. 아직 시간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. 얘 자요. 이거 자는 거야 이거. 그리고 라이프 파우더 하나 뿌리고. 대금 없죠? 대금 없으면은 그냥 폭탄, 폭탄 그냥 터뜨릴게요. 이거 내가 보기엔 터뜨리면 될 것 같은데. 오케이, 쳐. 나이스! 십 분. 아하. 아야, 이게 맞냐? 이게 맞으면 안 되지?
조금 짧나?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우, thank you.
なんけあのルーアレだ。
오케이, 잡았어. Nice. 자, 볼보로스 잡으러 갑시다. 볼보로스가 어디 있을까? 볼보로스 적당히 칠 번쯤에 가면 어딘가, 육 번쯤에 가면 어딘가로 나오지 않을까요? 보자. 근데 볼보로스 찾는 것도 일이다 진짜. 위쪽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아니면은 아예 저 사막필드 쪽으로 갔을 가능성도 있고. 사막필드 쪽에 가능성이 없잖아 있긴 하겠다. 저기로 가보자. 포유저. 저기 없나 본데? 어, 샌드듐 쪽에는 없고요. 위쪽으로 가볼까? 포가 재밌어요. 근데 밸런스가 제일 잘 맞는 게 내가 보기엔 포 같아. 포지는 너무 너무 저기 뭐야 신규 무기들이 너무 좋아졌어. 여기는 다 올드인데. 오케이, 저쪽 끝에 있네요. 어디야? 뒤로? 어디로 가야 되나? 뒤로? 오케이. 아래로 퐁당.
네, 네, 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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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때는 커스텀이라는 게 거의 없고 그냥 그 다라마듈라, 아, 얘, 얘 잡자고. 다라마듈라 잡겠다는 거 아니었어? 얘 잡자 그래. 몸통 배가 셋해가지고 메기의 얼굴을 접해! 뭐라 그랬더라? 메기가 너무 잘생겨서 지금 말이 끊겼어. 너무 활동적이야. 어, 대건 커스텀 수중전. 수중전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일반적인 수중전은 아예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아예 또 롤링하네. 가만히 있어. 메기야, 그러지 마. 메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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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 네, 일단 얘가 나온다는 건 볼가누스도 나온다는 소리죠. 아그나크토르였나? 볼가누스가 아니라? 야, 근데 앨리스님 되게 잘 타시네. 자, 저쪽은 볼보로스가 있고요. 몰라.
いいよ。ラナ、ペドレだ。
머리, 머리, 자라나라, 머리, 머리! 자라나라, 머리, 머리! 자라나라, 머리, 머리! 자라나라, 머리, 머리! 근데 아예 작정하고 단차려는 한손검은 해머랑 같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쿵쿵 따는 계속 날아다니는 공격이니까, 그러니까 띄우는 판정이다 보니까 걔 또 간다. 안 가네? 어디 가니? 얘야? 또 자러 가니? 아이고. 서드사이님 월드에서도 슬래시 X 쓰실래나? 스렉이 재밌긴 재밌는데 뭐 주력으로 쓸지 안 쓸지는 회피 성능이 얼마나 잘 돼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고, 어, 그 퀵 리로, 퀵, 아, quick reload, 어, quick reload 있어요.
ルビムノスザキー ミクトゥデナ。
있긴 한데 나 그거 어떻게 쓰는지 아직도 모르겠어. 좀 이따 건랜스 한번 해볼게요. 아마 곧 끝나지 싶은데. 오케이. 해머가 좋네요. 근데 생각보다 나한테 잘 맞네. 쉬워졌나? 그러니까 나한테 나 내가 내가 할 만하면 쉬운 무기인데. 이거 봐. 내가 하기 쉬운, 아, 오케이.
あ、のみーせ。
고생하셨습니다. 내가 하기, 내가 쓰기 편한 무기는 쉬운 무기인데, 진짜로.
ミリ、イレ テ。